안녕하세요. 북앤마인드입니다. 미래를 위해 목표를 분명하게 작성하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했는가? 라는 질문에 하버드 엠비에이 학생의 삼 퍼센트만이 목표를 글로 써놓고 계획을 세워놨다고 답했습니다. 십삼 퍼센트는 목표는 있지만 그것을 글로 써놓지는 않았고 나머지 팔십사 퍼센트는 아무런 구체적인 목표조차 없다고 답했다는데요. 십 년 후에 그들을 추적해보니 글로 목표를 써놓았던 삼 퍼센트의 학생들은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의 학생들보다 열 배가 넘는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표는 있으나 문서화하지 않았던 십삼 퍼센트는 구체적인 목표가 없던 팔십사 퍼센트보다는 수입이 평균 두 배였습니다. 이 연구는 마크 맥코맥이 쓴 책 하버드 엠비에이에서도 가르쳐주지 않는 것들에 소개된 사례 중 하나인데요. 이처럼 목표가 있다는 것은 무언가를 성공하는 데 있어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목표는 어떻게 설정해야 할까요? 첫째, SMART 법칙을 따르는 것입니다. SMART 법칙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목표의 기준을 외우기 쉽게 정리한 것인데요. S. Specific, Simple, 구체적이고 간단하게. M. Measurable, Meaningful, 측정할 수 있고 의미 있게. A. Attainable, Ambitious, 도달 가능하면서도 야심적으로. R. Realistic, Result Oriented, 현실적이고 결과 지향적으로. T. Timely, Time Bound, 시기 적절하면서도 시간 제한을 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상반기 동안 책을 두 권밖에 못 읽었네? 하반기 동안에는 한 달에 한 권씩은 읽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SMART 법칙에 따라 목표를 세우고 기록하는 것입니다. 나는 칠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 달에 한 권씩 총 여섯 권의 경영서적을 읽을 것이다. 이를 위해 매월 둘째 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를 책 읽는 시간으로 정하고 땡땡 문고 또는 땡땡 도서관에 방문할 것이다.
책을 다 읽은 후에는 최소 세 문장 이상으로 독서 기록을 남겨 달성 여부를 확인하겠다. 만약 내가 둘째 주 토요일에 책을 읽지 못한다면 늦어도 그 다음 주 토요일까지는 독서를 완료할 것이다. 그리고 휴대폰 달력이나 스케줄러의 매월 일정에도 미리 반영해두는 것이지요. 둘째 주 토요일 오전 열 시 땡땡 서점 방문. 마지막 주 토요일 오후 열 시 그달의 독서 기록 확인. 이렇게 내가 독서하는 모습을 상상하며 목표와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는 것입니다. 만약 스스로에게 강제성을 주고 싶다면 남에게 목표를 선언하거나 달성하지 못했을 경우에 대한 페널티를 미리 정하거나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독서 모임에 참여하는 등의 방법을 계획에 포함하는 것도 좋겠지요. 목표 설정 방법 두 번째는 목표를 높게 잡는 것입니다. SMART 법칙에서도 소개했듯이 목표는 도달 가능하고 현실적이면서도 야심적으로 잡아야 하는데요. 그 기준이 다소 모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이에 대한 논의가 있었고 대다수의 거장들은 목표를 약간 상향하여 설정할 것을 권했다고 합니다. 독일계 미국 심리학자 쿠르트 레빈은 성공적인 사람은 대체로 다음 목표를 마지막 성취보다 어느 정도 높게 잡지만 지나치게 높게 잡지는 않는다. 그는 이런 방식으로 포부를 점차 높여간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영국 총리였던 윈스턴 처칠도 너무 멀리 보는 것은 잘못이다. 운명의 사슬은 한 번에 한 고리씩만 다룰 수 있다 라며 먼 미래보다는 가까운 미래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들 모두 목표 설정, 목표 실천, 목표 달성, 새로운 목표 설정, 실천, 달성이라는 선순환이 만들어져야 끝없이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 주장한 것이지요. 직장인들에게는 곧 휴가철이, 학생들에게는 곧 방학이 시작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방학 동안 어떤 목표를 갖고 이루길 원하시나요? 직장인이라면 수고했던 상반기를 정리하며 쉬는 동안 앞으로 남은 하반기 계획을 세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목표 설정 이야기는 책 곁에 두고 읽는 인생 문장을 참고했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한 하루 되세요.